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환혼즈와 함께하는 아바타 팬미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드라마 환혼에서 대호국의 서씨 집안 천재 기공자 서율 역할을 맡은 황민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환혼에서 겉바속촉 심술쟁이 세자 고원을 연기한 신승호입니다.
대국에서 제일 가는 핵인싸 박당구 연기하고 있는 유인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핫셀럽 막내딸 진소연 아린입니다.
tvN 환혼을 만나볼 수 있는 이 소울월드라는 맵이 제페토에 생겼다고 합니다.
네, 저희가 팀을 나눠서 소울월드 맵에 있는 세 가지 미션을 수행해 볼 건데요. 더 빨리 미션을 클리어하는 팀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와, 친구야 미안하다, 이겨버렸다.
다 왔어, 다 왔어.
셀피 찍겠습니다. 환혼 퀘스트를 모두 완료했습니다.
이거 게임이 잘못됐네.
예!
네, 오늘 이렇게 환혼즈와 함께하는 아바타 팬미팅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tvN 밤 9시 10분입니다, 여러분.
tvN 환혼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환혼 화이팅!
토요일에 만나요.